북한산 이쪽으로.
생각한 적 없어가지고.
북한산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. 맛있어? 이제 손 펴야지 먹을 수 있어. 이제 손 펴. 자, 이렇게 넣어. 이렇게 해서.
음, 음, 음. 아,
우와. 우와, 예쁘다. 우와, 예쁘다.
여기는 어나더 피크닉이라는데? 피자집인가봐 여기는.
뭐, 피자 이런 거 먹을까?
아, 저기? 우와.
우와.
어나더 피크닉을 이용해도 된대.
어. 아, 그래? 이거 맛있을 것 같고.
들어.
난 이거 두 개면 될 것 같아.
아니,
어? 이거 두 개 하고 나 저기서 샐러드 먹을래. 뭐 먹는다고? <laughs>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야?
따따 아이스 아메리카노.
근데 수연이도 이러는 거야. 오빠가 만난 지 막 1년 가까이 되잖아.
이런 애들이 오네. 내 옛날 생각해봐라.
나 저러고는 안 다녔다. 난 옛날에 춤이 막 다녔다. 맞지? 맞지? 어. 음. 근데 그 집보다 훨씬 낫다. 우리 그때
먹어.
<laughs> 왜 저러네?
오.
왜 저래?
오. 맛있어?
아,
아니, 안 뜨거워, 안 뜨거워, 안 뜨거워.
예.
좋아서 그런 거야, 지금.
좋아서 그런가?
응.
아, 그래도 똑같은데?
안 뜨거워. 내가 지금 입술에다가 한번 해봤어.
뜨거운 거 아니고?
응, 안 뜨거워. 응, 응.
뜨거워?
좋아서 그러니까.
아, 진짜?
응.
저 정도로 좋은 거야? 까무러치네.
앞에만 보네.